예쁜 꽃을 보면 손이 가요, 손이 가. 정말 예쁜 꽃을 보면 저도 모르게 핸드폰을 들게 됩니다. 꽃 사진을 담고 싶어서이겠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꽃을 다 좋아하잖아요. 예쁜 꽃들은 다 이곳에 모여 있네요. 영등포구 구청 앞에 있는 작은 공원인데요. 주차장을 없애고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차도 없고 맑은 공기를 제공하는 예쁜 공원 같지요? 옆에는 넓은 공원도 있어요. 하지만 예쁘게 단장한 꽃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구청에 볼일 보러 왔다가 예쁜 꽃을 보고 누군가랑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올 봄에 꽃 구경 많이 하고 오셨나요? 저는 작지만 이렇게 영등포구 구청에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가꾸어 놓은 화단 같은 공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감동 먹었어요. 꽃을 보면 나이가 먹어서인지 정말 예쁘다 예쁘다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게 바로 나이 탓일까요? 아니면 세월 탓일까요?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예쁜 화단을 찍어봤습니다.